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두 번째 질문을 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이 불의한 바벨론, 그 악한 바벨론이 유다를 심판할 수 있습니까? 그것이 과연 옳습니까? 악인이 의인을 심판하는 것이 옳은 일입니까? 이거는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죠. 하나님께서 이것에 대해서 오늘 이제 말씀해 주십니다. 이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이 묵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 읽을 수 있게 하라. 하나님께서는 하박국 선지자에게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판에 명백히 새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대충 적지 말고 정확하게 누구나 보아도 알 수 있도록 분명하게 써라. 그리고 누구든지 그것을 달려가면서도 그 판에 쓰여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도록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할 사명을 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하신 말씀은 하박국 선지자만 알 것이 아니라 유다 백성들뿐만 아니라 또 바벨론에게도 이 말씀이 전파되기를 하나님께서 바라셨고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는 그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판에 새겨야 돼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어디에다가 말씀을 새겨야 되죠? 우리의 마음판. 마음판에 하나님 말씀을 새겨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려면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죠. 말씀을 들어야죠. 들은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또 그것을 혼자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라고요? 예, 전하라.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을 알 수 있도록 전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음, 말씀을 사람들이 듣지 못하고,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면 하나님을 믿을 수 없죠. 예수님 믿을 수 없죠. 그래서 우리는 어, 말씀을 전하는 전파자로 살아가야 돼요. 이렇게 새벽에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그럼 여러분 새벽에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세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주셨던 말씀 중에 깨닫고 은혜 받은 것들을 나누시는 거예요. 구역원들과 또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 식구들과 또 가족들과 나누시는 겁니다.
어, 여러분 가족들하고 말씀을 나누세요. 가족 중에 뭐 새벽기도 나오지 못한 가족들, 어, 우리가 영상으로 말씀을 들을 수 있으니까 말씀 듣고 어, 오늘 말씀 어땠는지, 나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걸 깨닫게 해주셨다. 어, 이렇게 서로 나눔으로써 어, 그 가정에 어, 또 가족 간에 하나님 말씀이 깊이 어, 새겨지는 겁니다. 어, 혼자만 은혜 받은 거 간직하지 마시고 어, 그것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우리가 대면할 수 없는 시기 아닙니까? 어, 구역원들 만날 수 없고 또 공, 구, 구용, 공동체 식구들 만날 수 없지만 우리가 비대면으로 어, 이렇게 문자나 또 다른 에스엔에스 여러 가지를 통해서 어, 받은 은혜를 나누는 아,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삼 절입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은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 말씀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뭐하라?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여러분, 하나님 말씀엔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 이것을 믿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돼요. 막 너무 조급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하나님 말씀은 비록 더디다 할지라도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것을 믿고 나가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반드시 오십니다. 언제 오실지는 모르지만 더디 오실지라도 반드시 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오신다라는 그 믿음으로 오늘 오실 수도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사 절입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유명한, 아주 유명한 말씀이 여기에 나와요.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마음과 정직하지 못한 마음을 갖지 말라. 어, 너희들은 교만해서는 안 되고 정직해야 한다. 어, 이거를 지금 비유, 비교를 하시는 겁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바벨론 그 민족이 악을 행하는데 하나님께서 왜 그 악한 바벨론을 내버려 두시고 그보다 덜 악한, 뭐 그렇다고 뭐 유다가 죄를 안 진 건 아니지만 그러나 그 바벨론에 비해서는 상당한 의인인데 그 유다는 심판하시면서 어떻게 더 악한 바벨론을 심판하지 않습니까? 라는 그 질문에 너희가 그 바벨론처럼 교만하면 안 되고 또 거짓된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된다. 뭐 악한 사람들이 악인이 형통하다고 해서 뭐 그것을 본받고 아, 뭐 괜찮네, 저렇게 악하게 살아 잘만 사는데 뭐 나도 한번 악하게 살아볼까? 이렇게 하지 말아라. 교만하지 말아라. 거짓되지 말아라. 의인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 믿음으로. 여러분, 이 말씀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의인의 기준이 뭐예요? 의인? 누가 의인이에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누가 의인이냐? 의롭게 살아가는 자가 의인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자가 하나님 보시기에 의인이라는 거예요. 똑같아요. 하나님 보시기에는요, 바벨론이나 유다나 우리 인간의 눈을 봤을 때는 바벨론이 더 악한 것 같고 또 유다가 좀 덜 악한 것 같고 하지만 하나님 눈에 봤을 때는 다, 다 뭡니까? 다 악인이에요. 다 죄인이에요. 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에요. 어, 우리는 늘 다른 사람과 비교합니다. 내가 좀 덜 악하다는 거예요. 그, 그러면서 나는 어떻다는 거예요? 나는 괜찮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세요. 똑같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엔 똑같은 죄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의로움을 내세울 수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의롭게 살아도 하나님 앞에는 의로, 의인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누가 의인이냐? 믿음으로 사는 자가 의인이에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 갈라디아서는 바울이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인데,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 중에 어, 이렇게 자신의 의로움으로 의롭다라고 여기는 자들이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율법으로, 율법으로 의로워질 수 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도 믿어야 되지만 또 율법도 지켜야 우리가 의로울 수 있다라는 율법주의자들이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 안에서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단호하게 어, 말씀을 전하는데 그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 이 갈라디아서 말씀이고, 그 중에 갈라디아 삼 장 십일 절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그러니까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다.
이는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아, 바울이 이 하박국 오늘 말씀을 가지고 가르치는 거예요. 구약에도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냐? 어떻게 우리가 의롭게 살아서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인정받을 수 있겠느냐? 우리는 그렇지 않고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거 아니냐? 그래서 십이 절입니다. 갈라디아 삼 장 십이 절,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십삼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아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그러니까 우리가 저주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저주를 받았는데 그 저주를 누가 대신 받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대신 저주를 받으심으로 우리가 속량, 죄사함을 받게 되었다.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십사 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이 있지 않습니까? 어, 내가 복의 근원이 될지라. 내가 너를 통해서 열방이 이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주셨던 그 복이 이방인에게 또 미치게 되었는데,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믿음으로 성령께서 오시게 되셨다. 그러니까 이제 저와 여러분은 어, 의롭게 살아서 의인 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된 게 뭐예요? 말씀을 믿음으로. 어, 내 자녀가 바다의 모래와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을 믿음으로 의롭게 된 거예요. 말씀에 순종해서 의롭게 된 거예요. 누가 하나님 앞에 의로울 수 있겠어요? 아무도 의로울 수 없어요. 저와 여러분은 오직 믿음으로 살 뿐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게 무엇입니까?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게, 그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자신의 어떠한 뭐 내가 그동안 뭐 어떻게 신앙생활 했는데, 어, 내가 뭐 어떻게 했는데, 그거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늘 겸손히 엎드리면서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고백하며 살아가는 거, 여러분 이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순종하는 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박국 선지자처럼 하나님 이게 왜 그렇습니까? 마치 자기가 다 아는 것처럼, 내가 의인인 것처럼, 하나님이 잘못된 것처럼, 내 생각이 다 옳고 내가 행동하는 것이 모든 게 다 옳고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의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감사하며 기다리며 인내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의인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요, 바벨론을 심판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바벨론은 자신의 힘을 내세우면서 다른 나라들을 침략을 합니다. 그것이 교만이요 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악한 자를 사용하세요. 악한 자. 지금 바벨론이라는 제국을 사용해서 유다를 심판하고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를 사용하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악한 자의 악함을 용납하시는 분은 아니세요. 악한 자를 이용하지만 하나님은 또 그 악한 자도 심판하십니다. 이것이 이제 다음에 나오는 말씀들인데 팔 절과 구 절을 보겠습니다. 팔 절과 구 절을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좀 쉽게 읽어드릴게요. 내가, 여기서 내, 내라는 것은 이제 바벨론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벨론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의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어, 내가 바벨론이 수많은 민족을 털었으니 살아남은 모든 민족에게 이제는 네가 털릴 차례다. 네가 그렇게 다른 민족들을 다 털고 침략하고 죽였는데 이제는 다른 민족이 너를 이제는 침략하고 털 것이다. 네가 사람들을 피 흘려 죽게 하고, 바벨론 사람들이죠, 땅과 성읍과 그 안에 사는 주민에게 폭력을 휘두른 탓이다. 그죠? 그들이 너를 보고 네 집을 부유하게 하려고 부당한 이득을 탐내는 자야. 높은 곳에 둥지를 틀고 재앙에서 벗어나려 하지만 너는 망한다 할 것이다. 그러니까 자신이 더 부유해지려고 다른 나라를 침략해서 빼앗고 강탈했던 이 이득을 탐내는 자야, 이 바벨론아, 네가 높은 곳에 둥지를 틀고 재앙에서 벗어나려고 하지만 너는 망한다, 이렇게 말할 것이다. 그러니까 바벨론이 멸망당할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악인을 그대로 두지 않습니다. 예. 결국 이 바벨론이 어디에서 망합니까? 예. 페르시아, 페르시아에서 망하게 되죠. 성경에는 바사 제국이라고 나와요. 바사. 어, 우리 일반 역사에서는 이제 페르시아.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해서는 안 돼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아무리 악이 가득하고 악한 자가 형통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해요. 그들을 부러워하고, 아, 저렇게 악하게 살아도 잘만 사네. 아, 목사님, 어, 나만 우리만 바보 아닙니까? 저렇게 막 저렇게 막 살아가도 잘 사는데 왜 우리는 이렇게 당하기만 해야 됩니까? 억울하지 마세요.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서로 나누십시오. 우리는 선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게 됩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심으로 믿음으로 의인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또 그 말씀을 나누면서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